자, 첫 번째 게임 청 오렌지 시간 가고 있습니다. 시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심 김종필 얼마나 잘 볼 것인가. 기초가 주목되는 가운데 종필이 눈이 부었습니다. 자, 시간 30초 흘렀습니다. 30초. 남북동 오늘은 골키퍼 보고 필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주영훈 로빙슛 아깝게 아웃. 정남영 오른쪽에 김기한. 자, 오늘 승훈이 형이 안 나왔군요. 자, 이준희 용병 김기한 백성남. 아, 왼쪽 오른쪽 사이드 교환, 사이드 교체. 오, nice nice shot. 김기한 백성남 크로스 플레이. 어이, 멋졌습니다. 처음부터. 주영훈, 오늘 주영훈. 헤헤. 아, 나이스. 골키 위. 골키 위로 가는 거는
2대 0이야? 아, 1대 1이구나.
바보입니다. <laughs> 이준희 센터로. 김기한 선. 서두봉 서두봉 볼 봐야죠. 경례.
야, 패스 좋았습니다. 김기한, 아헤헤헤. 그래도, 야, 김기한. 여유를 잃지 않는.
형은 몇 명인 거예요?
오렌지 너 없어서 준이가 뛰잖아, 지금.
아, 오렌지 준이 형이 안 뛰어요. 청색을 준이 형.
아, 청.
원래 준이 형 청색이잖아.
가리지?
아니에요?
응.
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몰라, 세봐. 나 몰라, 몇 명인지. 갈색은? 아하, 수혈 같은 슛이 안 나옵니다. 양숙, 센터, 아, 강성일, catching. 그러나, 다시 주영은. 야, 빨리 해야죠. 아, 아깝습니다. 야, 남복동. 어우, 한 명 제끼고. 야. 자, 김기한, 단독. 아. 좋습니다. 시원합니다. 아우. 첫 번부터 치열하게 전개되는 청오렌지. 그렇죠. 오지웅. 에헤. 볼을 손에 착 안 감겼습니다. 경례. 조경래. 슛. 골. 양팀 치열한 공방전.
백팀 화이팅!
종필이 바보입니다.
슛, 이야. 김기환이 더 밀착 마크를 해야 됩니다.
8분에 끝나나요?
한 1분 남았어. 아, 이거 일찍 시작했어. 이 녹화 시간이 말해주고 있는데. 오늘은 내가 딱 시작하자마자 눌러서 이거 시간 딱. 언더, 언더. 심판, 더 크게 불러야 됩니다. 안 들립니다. 남복동. 이야. 저 골키퍼 자지 아닙니까? 야, 종필아 마지막이다. 8분이야, 지금. 8분 다 돼야. 야, 끊어야 돼. 8분 다 됐어. 8분 넘었습니다, 게임. 게임 끝.